뭐 굳이 안 먹어도 되지만,
먹어야지.
아, 뭐 그렇게 어제까지 실컷 먹었어요.
음. 그래도 지금 빨리 올려야지.
죽은 소화가 빠르니까. 그리고 호박죽 좋아합니다.
약국 지금 갔다 올 거야.
이렇게 먹어도 얼마 안 올라올걸요.
뭐 빨리 뺐으니까 빨리 올라올 만큼 올라오겠지.
네, 실외 개최량 진행 중입니다. 늦게 도착하신 선수분들은
경기 후에도 글러브 반납과 함께 핸드 랩 제거 또한 대기 심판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고요. 원하는
근데 오른쪽 무릎이 더 아프더래요. 음. 왼쪽 무릎 수술한 거 또 가동범위 안 나오고. 뭐 선수가 뭐 정상인 데가 있겠나? 아, 안고 가는 거지. 후회는 없다. 운동한 거에 대해서. 이기면 더 좋고.
그래, 후회하는 게 없으면 긍정적으로 해라. <laughs> 자꾸 부정적으로 하지 말고.
아, 근데
<laughs> 옆에 있는데, 옆에 있는데 내가 힘 빠지노. <laughs>
아이 최대한 아이 여기 되십시오.
물어, 물어. 물어.
빨리 주십시오, 관장님.
근데 옛날에 서가앤쿡이 양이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이거 마, 많은 편이에요, 관장님.
그런가?
네, 저희가 많이 먹어서. 그렇지. 나, 남자랑 여자랑 오면 이거 못 먹을걸요. 한국말 잘 몰라요, 이지라라.
한국말 잘 몰라요.
그리고 삼 라운드 때 이 새끼 그때 내 기억상으로는 일부러 로우 블로우 쳤던 나한테.
타자. 오, 따뜻해. 좋아.
자, 그럼 이어서 로드FC 케이지를 빛내줄 케이지의 여신 로드걸을 소개합니다. 먼저 로드걸 안나경.
로드걸 이시아. 자, 로드걸이 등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로드걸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국내 로드파이팅 챔피언십 공칠일 파트 투 다섯 번째 경기 마이너스 칠십이 킬로그램 계약 체중 매치. 먼저 블루 코너 카밀 마고메도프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In the blue corner, from Bahrain, Kamil Magomedov.
카밀 선수는 칠십이 점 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레드 코너 여제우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From Korea, in the red corner, Jae Woo.
여제우 선수는 칠십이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합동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강이랑 싸운다는 느낌? 이제 뭐 아- 아시아 최강이랑 싸운다는 느낌, 이 느낌이 좀 많이 큽니다.
어, 김수철 선수는 어, 제가 이번에 듣기로는 감량이 좀 많이 힘들었다고 들었어요. 여제우 선수 갑자기 상대가 바뀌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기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큰 리스크일 수도 있는데 어, 오퍼를 수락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는지 어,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기회라고 생각해서 제가 잡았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먼저 선뜻 연락 주신 로드FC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기회 살려가지고 내일 한번 언더독으로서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카밀 선수에게도 질문하겠습니다. 상대가 변경이 됐어요. 여제우 선수로. 여제우 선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Всех приветствую. А, Соперника пару, даже не пару, посмотрел я его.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제우 선수의 경기를 많이 봤는데 아주 강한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고 타격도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평가를 이제 제가 경기를 뛰면서 직접 해보고 싶고 한국과 다게스탄의 타격을 비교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는 여제우 선수한테 하나 질문이 또 있습니다. 어, 상대가 바뀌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전 상대셨던 한우영 선수는 타격가의 느낌이 강한 선수고, 그리고 반대로 카밀 선수는 grappling, grappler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파이터인데, 그러면서 작전도 당연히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어떻게 보면 기회를 좀 잡으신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타격가라고 해서 타격만 준비하거나 grappler라고 해서 grappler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모든 방면에서 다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수락 받을 수 있었고요. 이 기회를 살려서 내일 최선을 다해서 경기하겠습니다.
다음은 저도 이제 카밀 선수에게 한 번 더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솔로비에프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르투르 선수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이고, 중요한 것은 아르투르 선수가 자신의 기회를 놓치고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 기회가 이제 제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이제 앞으로 지속해 나가고 저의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네, 시합을 오퍼를 받은 우리 두 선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미들급 잠정 타이틀전 임동환 선수와 우리 라이트 개그맨 오인택 씨.
네, 파이터 박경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들어가서 쉬어야지. 이건 이제 속행 불가다. 보세요. 아, 날씨 좋아. 싸우기 좋은 날씨야. 자, 이제 지하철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링 체크하고 이따가 이제 시합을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협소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부 끝나고 집에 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아시아를 넘어 세계, 대한민국 격투 스포츠의 중심.
아시아 종합 격투 스포츠의 새 물결 뉴웨이브 mma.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Gumne Presents 로드FC seventy-one. In the blue corner, from Japan, Taisei Sekino.
국내 로드FC 공칠일 이 부 일 경기 마이너스 백이십 킬로그램 헤비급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원주 mma 스포츠 페스티벌 백이십 킬로그램 헤비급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본 경기는 오 분 삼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김성민 심판입니다.
네, 삼 라운드 판정까지 갈게요. 삼 라운드 판정까지.
종료 십 초 전.
십, 구, 팔, 칠.
Red corner 선수들은 들어가세요. 대기실로. Blue corner 선수만 들어오세요. Blue corner. 네, 맞습니다. 김동완 선수 음악. 네, 맞습니다. 여제우 선수 음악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리스크가 없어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이기는 건데 어떻게 이기느냐 게임이 되니까.
오프닝 세리머니 하고 와서 해야겠다. <laughs>
Ladies and gentlemen, these are your athletes for the seventy-first Goodney presents
안녕하세요. 로드FC 대표 서덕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주시장 원강수입니다. 어, 함께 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께서 잠시 시간을 내주시면 저희가 어, 희생되신 분들을 위한 묵념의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모두 어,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일어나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격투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건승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수 퇴장.